짜자잔. 이거 뭐지? 바지. 아! 야. 야. 어떡해, 너무 많아. 안녕하세요. MD를 온라인으로 시킨 게 맞고요. 원래는 책상에 올라가서 오픈을 하는데 요 며칠 많은 일이 있었어서 지금 많이 지쳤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현관 앞에서 냈다 뜯었습니다. 전부 다 해서 얼마였지? 40만 원 좀 안 됐었어가지고 아마 안 됐었었고요. 그래서 이거 바인더는 아마 그냥 왔을 겁니다. 뭐요? 누가 뜯어본 거 아니냐고. <laughs> 하여튼 바인더. 그리고 너무 너무 막 했나? 키링. 노아. 사실 애기들 이거 이름을 다 못 외웠어요. 한민님. <laughs> 예준이. 예준이 왜 이렇게 빵떡에. <laughs> 예준이. 그리고 은호. 그리고 밤비. 또 왜 이렇게 조그마한 거 같지? 아, <laughs> 귀여워. 그리고 은호. 이게 자석이 있는 애들도 있고 없는 애들도 있고 다리도 막 짝짝이라는데 자석? 자석을 어떻게 알지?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왜 이렇게 작지, 근데? 이 10cm가 이렇게 작았나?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아, 안 만져줘도 너무 귀여운데? 귀엽다. 자석? 자석? 아, 자석 있네. 아, 근데 좀 약한 것 같은데? 어쨌든 자석 있어요. 그리고 예준이. 뭐야, 이거. 이게 바인더가 얘랑 뽀뽀하고 왔구나. 아니, 이럴 수가. 아씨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아, 귀여워. 발 짝짝이라는데 저 솔직히 제가 예민한 편이 아니라서 뭐 잘 모르겠어요. 괜찮은데? <laughs> 어? 어? 이렇게 강하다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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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은호가 자성이 엄청 약한 것 같던데? 자성이 없는 건가 그럼? <laughs> 괜찮아. 있으면 됐어요. 예, 밤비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이고. 너무 멍청하게 생겼. 아, 그리고 엄청 보들보들해요. 너무 좋다. 너무 보들보들하다. 애들이 꼬리로 선다던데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애들이 아닌가? 이쪽은 확실히 강한데 이쪽이 약간 애매하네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우와, 너무 예쁘게 생겼어. 아, 너무 보들보들해. 이렇게 빵떡같이 귀여워. 여기 좀 눌러줘요. 아이, 귀여워. 어? 노아는 이쪽 귀가 자석이 없어요. <laughs> 이쪽만 있어요. 아, 이게 다 진짜 그게 있구나. 근데 뭐 어떻습니까? 아이고. 그리고 하민이. 하민이. 에이. 아, 귀여워. 슉슉. 아니, 나중에 만져주자. 어떡해. 뭐 다리 짧고 뭐 있다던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, 다. 오. 오. 와우. 아까 뭐였지? 얘 라인이 좀 제일 잘 붙는 것 같아요. 맞나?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하고 모자. 모자들. 이거 저 궁금한 게 응원봉에 호환이 되던가요? 궁금한데 아무도 응원봉에 껴보시진 않았더라고. 좀 이따 한번 껴보겠습니다. 하나만. 그리고 이거 스티커들. 히히히. 그리고 이게 뭐더라? 아, 이거 배지 세트.
아, 제가 캠 배지를 안 샀어요. 캠 배지를 안 산 게 랜덤인 것도 있는데 일단 제가 배지 같은 굿즈를 별로 안 좋아해서 사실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와, 이렇게 보니까 예쁘다. 뭐 금괴 같다. 부자 같다. <laughs> 하여튼 귀엽습니다. 이거는 아크릴 스탠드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예라인. 아, 잘생겼다. 앙큼한 거 봐. 아, 지무이가 둘 다 손을 뻗는 자세였나? 이렇게 세워놔야겠다. 이거 뭐지? 아, 이거 향수택. 저 아직 그 향수 안에 많아가지고 향수가 아니라 이 뭐라 그래? 가량지? 뜯진 않고 겉에만 살짝 다시 맡아볼게요. 이거 누구더라? 이 겉에만 맡아서 그런가? 향이 섞여서 그런가? 하민이 원래 되게 계피향이 엄청 강했는데 이건 좀 왜 이렇게 부드럽지? 하여튼 엄청 부드러운 향이 나요. 원래 이거보다 좀 더 제 향 계열 이름을 잘 몰라서 좀 더 계피 향이 더 강했는데 이건 좀 더 여성스러운 향이 나네요. 은호. 아, 은호 누구 냄새가 섞였나 보다 안에서. 아, 은호 원래 엄청나게 달달한 향인데 이게 섞였나 봐요, 서로. 이거 뜯어봐야 더 정확할 것 같아요. 이거는 밤비. 맞아요. 밤비 향이 엄청 약해요. 제가 예전에 맡았을 때 샤프심 향이야. <laughs> 그 정도로 제가 느끼기에 너무 향이 약해가지고. 아, 모르겠어요. 잘 안 나네. 다른 향이랑 너무 섞여가지고. 아, 맞아. 노아향. 이거 엄청, 엄청 여자 향. 지금 노아랑 하민이랑 은호랑 다 섞인 것 같아요. 아, 어떻게 이걸 예준이 이거 겉봉투에서 지금 노아 향밖에 안 나요. 근데 제가 예준이 향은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게 최애 멤버랑 다르게 그냥 포근한 향이 나서 정말 좋아요. 근데 이거 다 뜯어봐야 더 객관적일 것 같은데.
걸까 말까 모르겠습니다. 그냥 이대로 보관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미공포 슉. 아, 바지 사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? 미공포, 아니 미공포랜다. 이거 바지. 바지 맞나? 하여튼 빅포카랑 쟁장포카, 노아, 하민, 은노. 은노 두 개 왔다. 저는 엄청난 은호잡이에요. 사인 포카도 은호를 받았어. 헤. <laughs> 밤비, 예준. 어? 내 이렇게 많이 샀다고? 밤비. 어? 원래 5만 원에 한 장 아니었나? 1, 2, 3, 어? 1, 2, 3, 4, 5, 6, 7, 7, 5, 35. 아, 맞구나. 아, 맞네. <laughs> 정신없다. 슈가는 옅어짐. 너무 좋아요. 귀여워. 그리고 바지입니다. 바지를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. 제가 160이거든요. 이게 M 사이즈인데 좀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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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좀 길어요. <laughs> 좀 남아요. 아까 응원봉 호환 되는지 궁금해서 응원봉 가져왔습니다. 헤헤. 그리고 바인더 뜯어본 김에 안에 디링이더라고요. 너무, 너무 잘 생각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는 속지 계속 껴가지고 쓰면 될 것 같아서 좋습니다. 두께도 괜찮고, 아, 좋아요. 돈 안 주고 증정품으로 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하여튼 일단 예준이 거로 하나 해보려고 뜯었고요. 아이고. 찍찍이라서 될 것 같은데. 하하, 민머리. <laughs> 아, 근데 좀 좁아서 이거 너무 귀여워. 일단 뒤에도 한번 껴보겠습니다. 아, 응원봉 호환은 안 되네요. 이게 애매하게 근데 이러고 막 흔들어도 안 빠질 것 같긴 한데 지금 꽉 껴가지고. 근데 분실의 위험이 좀 저기 하신 분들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꽉 끼면은 꽉 껴져요. 꽉 껴지는데 이렇게 좀 뒤에도 좀 남긴 하고. 아이고.
인형 씌우듯이 씌우면은 응원봉이 아예 안 보여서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게 보이게 좀 하려면은 이렇게 뒤쪽으로 아예 딱 씌워가지고 하면 앞쪽이 좀 보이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고정이 안 돼서 빠지진 않는데 저는 약간 좀 이런 거 조심증 같은 거 있어가지고 말을 왜 이렇게 못하겠지? 제가 잠을 잘 못 자서 <laughs> 요 며칠. <laughs> 하여튼 이걸 고정할 수 있는 이렇게 이게 딱 해가지고 밴드 같은 거 하면은 이렇게 끼고 다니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귀엽네요. 근데 굳이 싶다. 인형한테만 씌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너무 귀엽다, 근데. 저는 그냥 귀여웠습니다. 응원봉 호환 안 되는 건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귀여운이 됐어. 야!